안녕하세요. 연준의 통화정책이 고용을 중심으로 한 경제 회복에서 아, 물가를 잡는 것이 최우선 과제가 됐다라고 선언하면서요. 당장 내년 세 번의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제기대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연준의 매파적 정책 전환은 내년 자산시장의 향방을 가를 핵심 요인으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주식시장은 팬데믹 이후 전례 없는 수준으로 쏟아붓던 유동성 완화 정책으로 엄청난 수익을 보였었죠. 자, 그런데 이제 이런 유동성 공급 정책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이천이십이 년 경제와 투자 지형도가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We are phasing out our purchases more rapidly because with elevated inflation pressures and a rapidly strengthening labor market, the economy no longer needs increasing amounts of policy support.
자, 그러면서 월가의 내년 전망도 속속 공개되고 있는데요. 월가 전망 맨날 틀리는데 봐서 뭐해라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좀 더 전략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제갈공명이 백전백승을 한 이유가 전투가 시작되기 전 항상 지형을 미리 살피고 적군의 동태를 확인하고 심지어 날씨까지 봤다는 거죠. 내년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시장을 움직이는 주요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월가가 어떻게 밑그림을 그리고 있느냐를 보는 것은요, 개인 투자자들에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 상황이 월가의 전망과 다르게 돌아갈 경우에 시장의 변동성을 미리 예상하고 대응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일단 내년 시장이 주목하는 핵심 키워드는 바로 인플레이션과 금리입니다. 어, 당연한 거죠. 연준의 통화정책이 긴축으로 선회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인플레이션이기 때문인데요. 어, 연준의 이 대 통화정책 목표가 바로 고용과 물가 안정인데 그 축이 고용에서, 어, 고용, 그러니까 즉 경기 회복에서 물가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어, 이제 연준의 포커스는 완전히 물가 잡기에 쏠려 있습니다. 그만큼 인플레이션의 향방, 즉 소비자 물가지수와 피씨이 물가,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는요, 내년 증시를 움직일 수 있는 촉매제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겠죠. 투자하면서 그동안 경기 지표에 무심했다면요, 내년에는 특히 이 물가지수를 무시할 수 없게 될 가능성이 아주 크게 됐습니다. 연준이 통화정책을 급선회하게 된 배경이 바로 인플레이션인데요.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것이라던 주장에서 고정적으로 좀 유지될 수도 있겠다라고 한 발 물러선 거죠. 그러면서 자, 이제는 물가에 진지하게 대해줄게 라고 선전포고를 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물가는 계속 상승세를 유지하면서 칠십 년대와 같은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불러올 것인가?
그게 문제겠죠. 하지만 월가의 전망은 대부분 그렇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것도 절대 대다수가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내년에는 둔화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요. 올해 내내 물가 상승세를 촉발했던 요인이 사실 경제가 정상화되면서 정부가 쏟아부은 돈의 위력으로 인해서요, 소비가 폭발했다라는 것이 첫 번째 원인이었는데요. 이건 경제가 침체에서 빠른 회복세를 보이면서 이 수요가 공급을 압도하는 고압 경제, 어, 사실 이거는 생산망이 점점 회복되면서 연준의 주장대로 원래는 일시적일 수 있었던 부분인데요. 하지만 예상을 못한 것이 있었죠. 바로 코로나의 계속된 변이와 확산이었습니다. 알파부터 시작해서 베타의 델타까지 강력한 변이종이 기승을 부리면서요, 사람들이 일을 하지 못하게 막았죠. 여기에 공급망의 차질은 계속됐습니다. 어, 더군다나 연초에 그 에버그린이라는 컨테이너선이 전 세계 물동량 운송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수에즈 운하를 거의 한 달이나 틀어막으면서 물류 대란은 정말 심해졌죠. 그뿐인가요? 반도체 부족 현상은 연초를 넘어서 연말까지 계속됐습니다. 이것 때문에 자동차 업체들이 생산 차질을 겪고요. 자동차 가격은 계속 오름세를 보였죠. 변수의 변수가 겹치면서 물가 상승세는 무려 사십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올랐고요. 이제 연준은 태세 전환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 결론부터 말하자면요, 월가는 인플레이션이 곧 잡힐 것이다에 베팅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인플레이션 역학이라는 것이 공급망의 상황과 노동시장의 안정화 속도에 따라서 다르지만요, 대부분의 월가 투자은행들이 내년 초나 늦어도 중순에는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기록하고 아, 이 퍼센트 이상 내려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 어, 연준도 비슷하게 보고 있죠. 어, 일단 골드만삭스는요, 연준이 주목하는 피씨이 물가지수가 현재 오 점 영 퍼센트 수준에서 내년에는 삼 점 영 퍼센트로 둔화되고요. 씨피이, 어, 소비자 물가지수 역시 육 점 팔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아주 크게 낮아질 것으로 봤습니다. 아, 이거는 모건스탠리도 비슷한데요. 현재 사 점 오 퍼센트 수준의 글로벌 인플레이션이 내년 말에는 삼 퍼센트로 둔화되고요. 선직, 어, 선진국가 emerging 모두 이 퍼센트 가까이 물가가 하락할 것으로 봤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조금 넘는 삼 퍼센트 수준이 될 것으로 봤는데요. 미 최대 은행이죠. 제이피모건 역시 상품 수요가 둔화하면서 아, 물가 역시 낮아지기 시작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경제가 정상화될수록 소비 수요가 상품에서 서비스로 옮겨가면서요, 자연스럽게 이 상품 가격세는 하락할 것이다 라고 봤는데요.
실제로 최근 가격 상승세를 이끌었던 것이 이 급격히 올랐던 상품 가격이었다는 점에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좀 합리적인 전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최근 너무 높은 물가가 계속되면서 소비자들의 구매 의향, 이게 칠십 년대 물가가 엄청나게 올랐던 때 이후로 최대폭으로 폭락하는 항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바로 차량과 주택, 그리고 아주 중요한 고가의 내구재인데요. 모두 상품 소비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항목들이죠. 어, 구매 의향이 없는데 소비 수요가 지속될 수는 없습니다. 결국 이게 둔화할 것이고요. 이것이 결과적으로는 가격 하락세를 이끌 것이다 라는 건데요. 특히 또 다른 한 가지는 바로 부메랑 효과입니다. 어, 최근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기업들이 생산을 늘려서 재고를 채우려고 막 아주 혈안이 돼 있잖아요. 근데 내년에는 이런 노력들이 쌓이고 쌓여서 공급 과잉을 부를 수 있다. 그리고 그에 따른 가격 하락세를 초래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이건 이미 반도체 분야에서 이 리서치 기업인 가트너를 비롯해서 많은 어, 기업들이요, 경고를 하고 있는 부분이니만큼 주목할 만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문제는 일부 고정적인 요인들의 상승세인데요. 바로 이 거주 비용이나 임금이라고 할 수 있죠. 거주 비용과 임금은 사실 한 번 오르면 다시는 내리지 않는 아주 고정적, 그러니까 sticky한 프라이스로 유명한데요. 이 비용들이 최근 주택시장의 재고 부족과 인력난으로 인해서 계속 오르고 있어서 어, 좀 안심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이 내년에, 내년에도 성장은 지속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상품 수요는 줄겠지만 경제가 정상화되면서 그 바통을 서비스가 받고요. 연준 역시 정책이 긴축으로는 향하겠지만 지금 말하는 것처럼 이 정도로 매파적이지는 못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건데요. 가장 비관적인 전망을 하고 있는 월가 아이비 중 하나인 어, 모건스탠리 역시도요. 공급망의 개선과 경제 정상화, 그리고 이로 인한 재고의 증가로 인해서 글로벌 경제가 여전히 사 점 칠 퍼센트에 달하는 성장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미국 경제는요, 선진국 중에서도 가장 나은 모습을 보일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연준이 이번 십이월 통화정책회의에서 내년 지디피 전망을 사 점 영 퍼센트로 예상을 했는데요. 모건스탠리는 사 점 육 퍼센트를 봤습니다. 더 낮죠. 어, 골드만삭스는요, 사 점 오 퍼센트가 성장할 것으로 봤는데요. 아, 물론 골드만삭스는 이번에 이조 달러 수준의 미국 재건법 비비비 플랜이라고 그러죠. 아, 이게 좀 불확실해지면서 전망치를, 어, 삼 점 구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내렸는데 민주당에서는 아직 이 법안을 포기하지 않고 있죠.
어, 이 법안의 반대표를 행사하면서 지금 역적으로 몰리고 있는 조 만친 상원의원 역시 어, Child Tax Credit만 없애면 협상할 수 있다고 여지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그만큼 완전히 물 건너갔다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실제로 민주당은 내년 초에 이 법안을 표결을 할 것이다라고 지금 어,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나왔습니다. 바로 연준의 금리 인상 기조인데요. 십이월 연준은 점도표를 통해서 내년에만 최소 세 번의 금리 인상이 가능, 가능하다라고 봤습니다. 그런데 점도표는 점도표일 뿐이죠. 역사적으로 연준의 통화정책이요, 점도표대로 간 적은 한 번도 없다는 걸 명심해야 됩니다. 일종의 연준 임원들의 그냥 심리 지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는요, 내년에 잘해야 아, 두 번 정도의 금리 인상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 골드만삭스는 칠월에 한 번, 그리고 십일월에 한 번, 그 정도로 두 번 올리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어, 잘해야 두 번 정도로 올릴 수 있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모건스탠리는요, 기준금리를 구월이나 되어야 겨우 올릴 수 있고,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이천이십삼 년까지 연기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인데요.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둔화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연준이 긴축을 두 배 속도로 올리고요, 금리 인상을 시사를 하긴 했지만 공급망이 회복되고 상품 수요가 둔화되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내년 초중순까지 확연히 둔화되는 모습을 보인다면 어, 그만큼 또 연준의 정책 스탠스도 다시 완화적으로 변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건 일부 월가 투자은행들의 전망일 수도 있긴 하지만요, 전반적으로 시장의 흐름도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시장에서 보여주는 시그널인데요. 최근 오 년과 십 년 만기 인플레이션 기대율이요, 정점에서 turnaround를 하면서 내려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년 만기 인플레이션 기대도 곧 이 추세를 따라갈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채권 시장 역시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속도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아주 급격하게 둔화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연준의 점도표나 정책 시그널만 보면은 이십삼 년도 아주 빠른 금리 인상이 예상되는 구간인데요. 시장은 그렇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이 변동금리와 고정금리의 차이를 통해서 시장의 실질적인 의견, 어, 거래되고 있는 의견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오아이에스 스프레드는요, 아주 완화적인 통화정책, 어, 이 년 동안 잘해야 각각 두 번 정도의 금리 인상을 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점도표와 월가의 전망이요, 각각 세 번씩 최소 여섯 번을 보고 있다는 것과 비교하면 실제 시장 은행들이 보여주는 시그널은 차이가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야 될 것은요, 바로 고용시장입니다. 지금은 연준이 물가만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고용시장이 갑자기 둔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연준의 시선이 다시 고용으로 이제 반대로 또 향하게 될 수도 있겠죠. 이것 역시 연준의 통화정책이 완화될 수 있는 하나의 근거인데요. 꼭 고용이 둔화되는 것이 아니라고, 아니라도 경제가 정상화되면서 임금 상승세가 완화가 된다면 그만큼 물가 상승 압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금리 인상 기조가 가파르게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기대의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어, 결국 내년 시장의 모든 포커스는요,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기조가 될 텐데요. 그 중에서도 주식시장의 방향성을 이끄는 건 결국 금리 인상의 속도와 궤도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실 시장이 두려워하는 건 금리 인상 자체가 아니죠. 실제로 금리 인상이 되던 시기에는요, 증시는 대부분 상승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하던 시기는요, 언제나 경기가 확장하던 시기였기 때문인데요. 금리 인상을 하는 목적 자체가 너무 과열된 경기를 조금 식히기 위한 측면이 있기 때문이죠. 아, 문제는 금리 인상의 속도입니다. 아무리 경제가 견고해도 금리 인상을 뭐 매분기 이 년 연속 해버리면 버티기가 좀 어렵겠죠. 더군다나 현재 글로벌 경제는요, 이천팔 년 미국의 금융위기 이후 부채의 늪에 허덕이고 있을 만큼 많은 유동성이 이미 시장 전반에 깔려 있습니다. 아, 간단하게 좀 예를 들면 크레딧 카드 빚이 내 수익 대비 적당한 수준으로 있다면 뭐 사실 이자가 일, 이 퍼센트, 뭐 삼 퍼센트, 삼, 사 퍼센트 오르는 거는 별 문제가 안 되죠. 그런데 겨우 minimum payment, minimum payment만 하고 있을 정도로 빚에 좀 허덕이고 있다면은요, 이자 일, 이 퍼센트는 곧 payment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카드를 펑펑 쓸 때는 좋았겠지만요, 결국 쌓이고 쌓인 부채의 반격이 이자가 오르면서 시작이 되는 거죠. 하지만 이자가 완만한 속도로 일 년에 한 번 정도 뭐 영 점 이 퍼센트나 뭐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오른다면 상황은 좀 달라질 수도 있겠죠. 일단 시간을 벌 수가 있는데요. 더 오른다고 이제 미래에 생각을 하게 된다면 거기에 대한 준비를 좀 할 수도 있겠죠. 시장도 똑같습니다. 이천십오 년이 그랬는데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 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 금리를 단 두 번 올렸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준비가 되었다고 봤을 때 이천십칠 년부터 다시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금리 인상 이전에는 taper tantrum이 있긴 했지만 실제로 올리기 시작한 첫 해부터 증시는 십 퍼센트가 넘게 오르고요. 이천십팔 년까지 엄청나게 올랐죠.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와 닷컴 버블 때처럼요. 이 과열된 경제를 급하게 잡으려고 연준이 금리 인상 속도를 너무 빠르게 가지고 간 경우죠. 시장은 충격을 견디지 못하고 무너지고요. 경제는 recession, 곧 침체에 빠졌습니다. 반대로 시장이 가장 긍정적으로 반응을 한 경우는요, 천구백구십칠 년이나 천구백팔십사 년처럼 비주기적으로, 그러니까 한두 번 뭐 금리를 좀 올리고 마는 경우죠. 일종의 연준의 말을 빌리면 이게 일종의 중간 조정과 같은 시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 증시는 금리 인상 전후를 다 해서요, 모두 각각 두 자릿수의 평균 상승세를 보일 정도로 엄청난 강세장을 보일 수 있습니다. 현재 차트에서 보이는 녹색 라인이 바로 그런 경우죠. 어, 찰스 슈왑의 최고 투자 전략가인 리즈 앤 썬더스는요, 그 점에서 내년에 중요한 것은 금리 인상 자체가 아니라 인상 이후의 궤적과 속도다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내년에는 연준의 통화정책 회의 하나하나가 시장에는 아주 중요하고 변동성이 큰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 촉매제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년 경제 전망은요, 대부분 비슷한데요. 증시 쪽으로 방향을 돌리면요, 전망은 좀 엇갈립니다. 예를 들어서 모건스탠리는 약간 좀 bearish한데요. 물론 물가가 둔화되고 통화정책이 완화될 때의 bullish한 시나리오도 있지만 확률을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좀 낮게 보고 있고요. 육십 퍼센트의 확률로 공급망과 인력난이 단기적으로는 좀 해결되기 어려워지면서 인플레이션 요인이 더 고착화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어, 이는 결과적으로 연준으로 하여금 공격적인 금리 인상 기조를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 수 있는, 어, 증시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건 고평가된 증시에는 valuation의 조정을 초래하고요. 현재 스물한 배 수준에 달하는 주가 수익률이 열여덟 배 정도, 즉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이 사천사백 수준으로 하락할 수 있다고, 어, 보는 이유입니다. 반면 골드만삭스는 좀 전혀 다른 의견을 보이고 있는데요. 골드만삭스는 물가 상승 압박이 단기적으로는 있지만 연준의 정책 불확실성이 감소하고요. 경제 정상화의 소비자 신뢰가 높아지면서 기업들이 지속적으로 이익 마진을 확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봤는데요. 이 bullish한 상황이 유지될 경우에 골드만삭스는 내년 에스앤피 오백의 목표가를 오천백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물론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주당 순이익이 올해 이백구 달러에서 어, 내년에는 이백이십육 달러로 계속 상승할 것이다 라는 전제하에 말인 거죠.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요, 연준의 통화정책이 완만하게 시장에 무리가 없을 정도로 가는지 그거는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어, 찰스 슈왑은요, 장단기 금리차에 힌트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연준의 통화정책이 경제에 무리가 없이 무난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한다면 시장이 금리차를 확대해서 정상적인 상황임을 반영할 것이다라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연준의 정책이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면 장기 금리는 낮아지고 단기 금리는 더 높아지는 비정상적인 상황, 결국 어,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실제로 대표적인 장단기 금리차는 십 년물과 이 년물이 완전히 역전이 되고 평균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정도 사이에 경기 침체가 도래를 했었다라는 점을 기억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내년 투자 전략은, 어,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일단 극단적인 전망을 우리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인플레이션이 대다수의 전망대로 중순부터 좀 둔화가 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실제로 연준의 금리 인상도 지금처럼 세 번이나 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 어, 두 번 정도에 그칠 가능성이 실제로 좀 높겠죠. 금리 인상을 점진적으로 가져간다면 경제는 연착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데요. 금리가 전 세계적으로 경제에 좀 무리 없이 점진적으로 천천히 오르는 상황. 그렇다면 수혜는 이머징 국가들이 가지고 갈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금리가 오르는 상황에서요, 이머징은 연준, 그러니까 미국보다 더 선제적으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데요. 이건 반대로 보면 이머징 국가들의 화폐 가치가 더 높아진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이죠. 자금이 미국에서 나와서 어, 금리가 높은 다른 이머징 국가들, 그러니까 전 세계로 퍼지고요. 그러면 경, 여기에 경쟁력 있는 국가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하나의 좋은 예가 되겠죠. 이 경쟁력 있는 국가들은 더 경쟁력이 좋아질 겁니다. 또한 금리가 오르는 만큼 순익이 없고 아, 손실만 보는 성장주보다는요, 조금 더 튼, 튼튼한 재정을 갖춘 그 가치주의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릴 수 있겠죠. 아, 물론 메가캡처럼요, 성장과 가치를 모든, 모두 가진 기업들은 이 모든 과실을 어, 가질 수 있을 텐데요. 반대로 경제가 정상화되면서 스몰 캡 소형주들 역시 실물 경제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기업들이니만큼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요, 모건스탠리는 조금 bearish한 시나리오가 발동될 경우에 경기 순환주보다는 경기 방어주에 주력할 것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골드만삭스는 비슷하지만 조금 더 긍정적인데요. 금리가 오르는 환경에서 어, 수혜를 받는 financial sector를 비롯해서 실적이 좋은 우량 기술주, 그리고 경기 방어적인 성향의 헬스케어에 대해서 비중 확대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어, 근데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섹터는 바로 헬스케어인데요. 골드만삭스를 비롯해서, 비롯해서 이제 찰스 슈왑까지 많은 투자은행들이 헬스케어를 내년 주목해야 될 섹터로 지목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 일단 valuation의 경쟁력부터 시작을 해서 금리 상승과 경제 정상화, 그리고 경기 방어적인 성향까지 내년 금융 환경에 저, 어, 저항할 수 있고, 그리고 어, 여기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모든 걸 갖춘 섹터라는 의견이 지금 대다수입니다. 이제 어, 투자의 겨울이 오고 있는데요. 팬데믹 이후에 정부가 유동성을 퍼붓던 온실 같던 금융 환경은 이제 인플레이션이라는 폭풍으로 인해서 비닐이 벗겨지고 금리 인상이라는 겨울이 오고 있는 거죠. 이제 투자자는요, 유동성의 바다에서 헤엄치던 뭐 고래의 신분에서 벗어나서 급류에 휩쓸리는 연어가 되어야 하는데요. 닷컴 버블 이후 사상 최대 수준으로 증가한 마진 부채는요, 엄청난 투기세를 만들어냈고요. 이 밈 스톡이라는 비정상적인 상황까지 초래를 했습니다. 마진을 사용하는 투자자들이 많다는 거는요, 반대로 보면 작은 하락에도 마진콜에 대한 위험은 더 늘어났다는 의미입니다. 모건스탠리는 금리 인상이라는 상황을 비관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지만요, 찰스 슈왑은요, 저금리가 유지될 경우에 채권 금리 대비 리스크 프리미엄으로 본 증시의 valuation은 여전히 저렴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장은 인플레이션과 통화정책이라는 불확실성을 맞이를 할 텐데요. 그만큼 투기가 아닌 이에 대비하는 올바른 전략의 투자가 절실하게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